안녕하세요. 레드망고입니다. 어, 날씨가 많이 추워지다 보니 피부 관리도 신경 쓰이고 또 이렇게 입술 관리도 굉장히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가을 겨울철 될 때마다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고 이렇게 하얗게 부각되면서 각질이 많이 올라오기도 하고 굉장히 건조해지는 형이에요. 그래서 입술 관리를 어떻게 해야지? 그래서 제가 나르시 립앤핸서라는 제품을 알게 되었는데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해드리면서 저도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써보고 어떤지 어, 얘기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이렇게 선물하시기도 좋게 어, 포장이 예쁘게 돼 있는데요. 여기에 품질 보증서도 같이 들어있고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 어, 립인핸서가 들어있습니다. 아, 제품이 너무 예뻐서 정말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제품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또 립인핸서 충전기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하실 때 용도로 쓰실 수 있는 건데 요거랑 이렇게 선을 연결해서 쓰는 건가 봐요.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는 이렇게 휴대용으로도 갖고 다니시면서 쓸 수 있게 파우치가 들어있는데 파우치 컬러도 되게 예뻐요. 네, 이렇게 사용 설명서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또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어, 자석이라 이렇게 보시면은 딱 붙습니다. 지금 제품이 충전이 안 돼 있어서 잠깐 충전을 하고 오겠습니다. 나르시 립앤핸서는 립밤이 실제로 수분 공급의 목적이 아니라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립인핸서는 실제로 수분을 공급해 근본적으로 입술의 상태를 개선합니다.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수분도와 수분 유지력, 입술 발색 효과가 입증된 제품입니다. 나르시 립앤핸서 제품을 써보니깐요, 정말 이십 분 정도 사용했는데 입술 컬러가 많이 붉, 붉게 변했어요. 제가 사실 이렇게 파랗게 입술이 추워 보일 정도로 가을 겨울에는 굉장히 추워 보인다는 얘기를 자주 듣거든요. 어, 근데 이렇게 사용해보니까 예쁜 선분홍빛 그런 빛이 돌면서 음, 정말 오래 사용하면은 많이 좋아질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사람마다 컬러가, 입술 컬러가 다르니깐요. 조금씩 그 결과는 다르겠지만 충분히 도움이 되는 제품이고요. 또 인증도 한국 물론이고 유럽, 미국까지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 전기 및 전자파 안전으로 인증을 획득한 제품이고요. 또한 저희가 티비에서 많이 보는 겟잇뷰티 시즌 쓰리에서 신데렐라 제품으로 선정된 제품이라고 하네요. 저는 이 제품이 굉장히 소형인데, 음, 깜찍하면서도 또 갖고 다니기 편리하다는 장점에서, 어, 정말 점수를 많이 주고 싶어요. 그리고 저도 아까 컴퓨터 하면서 이십 분 그냥, 어, 이거 하면서 기다리기 뭐 하시잖아요. 그럴 때 뭐 핸드폰이나 그리고 컴퓨터 이렇게 하시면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게 또 장점으로 보이네요. 저도 이 제품 꾸준히 사용해보고 더 이쁜 입술, 더 이쁜 쌩얼 얼굴로도 많이 찾아뵙겠습니다. 어, 마스크 요즘에 많이 쓰시잖아요. 수분이 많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으면, 음, 아무래도 수분이나 그리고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립밤 같은 제품들은 수분 증발을 막는 그런 게 목적이라면 이 제품은 직접적으로 수분을 공급해서 입술의 상태가 개선되는 근본적인 그런 역할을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입술이 뭐 거뭇거뭇하셨거나 그리고 음, 입, 입술이 항상 건조해서 걱정이 되셨던 분들이라면 꼭 한번 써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나르시 립 엔핸서 제품 추천드립니다.